달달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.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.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. 아멘. 오늘 말씀을 들으며 우리는 예수님이 구원자, 창조자, 교회의 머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 그리고 하나 더 기억해야 해요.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하게 하신 분이라는 거예요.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셔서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. 이 믿음의 터 위에 굳건히 서야 해요. 다시 한번 달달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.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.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. 아멘. 다시 한번 해요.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피조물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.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. 아멘. 집에서 해보세요, 친구들.